여러분 안녕하세요. 더파더입니다. 오늘은 샤오미의 로봇 청소기 어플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미홈 어플의 메인 화면입니다. 저희는 이렇게 네 가지를 가지고 있고요. 홈에서 로봇 청소기를 눌러서 들어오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. 오른쪽 상단에 점 3개를 누르면 이런 다양한 메뉴들을 보십니다. 참 많은 기능이 있죠. 가장 먼저 있는 로봇 셋업 메뉴입니다. 그리고 그 다음은 예약 청소고요. 저는 10시에 예약해 두었습니다. 그리고 심지어 목소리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. 중국어다 보니까 전 알아들을 수가 없어서 저는 볼륨을 꺼놨습니다. 그리고 일반 설정에서는 이런 메뉴들이 또 있고요. 그리고 청소한 이력들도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. 오늘도 역시 청소를 했네요. 어플에서 소모품도 바로 구매가 가능합니다. 그러나 사용할 일은 별로 없을 것 같네요. 서비스 파트도 이렇게 있습니다. 여러 가지가 있네요. 이거 역시 잘 사용하지 않을 것 같고, 로봇이 위치를 찾을 수도 있습니다. 로봇이 말을 합니다. 아까 로봇의 메인 화면에